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늘.
Follow me. 다 왔어.
랩 느개?
Hả? Nước ép.
어?
Đúng rồi. Nó nói tiếng thôi cho mẹ cái. Nước ép hả? Ờ, không. Đó, cái tiền bán này.
그러면은 먹 먹니 cái này 먹니 어
Một cái đó mang đi cam.
먹니까
Một cái đó mang đi cam.
뭐 먹을래?
Có Phương Thanh.
Cái này good?
It's okay.
아, 오케이. 먹니 먹, 먹, 먹.
좀 그런데. <laughs> 너무 현지.
현지, 현지지 뭐.
좀 약간 그래도 좀 약간 뭔가 좀.
자, 저희는 여기 있는 passion fruits 하나랑 그리고 오렌지, 그리고 요거는 무슨 과일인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세 가지 시켰어요.
자, 베트남의 커피숍을 가면은, 로컬 커피숍을 가면 항상 요 이렇게 물을 갖다 줘요. 이게 뭐냐면 베트남에서는 짜다라고 합니다. 짜다. 다는 얼음이란 뜻이죠.
응?
맛있어요?
네. 되게 달아요.
자, 위에는 신또, 밑에는 느갭, 위에는
스무디, 주스
밑에는 라는 뜻입니다.
가격
지금 몰라 우리 얼마인지.
물어보면 되지.
아, 뜬틴 뜬틴.
À, ờ, tính tiền hả? Sáu chục. Xích đi.
응, cảm ơn.
봐봐.
어, 해봐봐 형.
여기 보면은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네?
여기 삼십 케이라고 이렇게 있고 킬로그램 써져 있어요. 이 삼십 케이는 뭐냐면 삼만 동이란 뜻이에요. 일 킬로그램에 삼만 동. 그러니까 이게 오렌지, 오렌지인데 일 킬로그램에 삼만 동. 우리나라로 치면 한 천오백 원 정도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가방 갖고 와야지, 원석아. 이거 다 버리고 가려고 해. 다 버리고 가려고 해.
이제 갑니다.
흉, 흉! 너무 멀어. 사랑의 개구리. 뭘 그렇게 열심히 찍어, 쟤.